자, 여러분들 일반 골프가 어프로치의 상황에 전했을 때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려운 이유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여러분들 연습장에 가면 일반 골프에서는 똑딱이로 연습을 합니다. 이렇게 하시죠. 이렇게 하시고 칠 번 라인으로 똑딱이가 되면 그 다음부터 정상적으로 백스윙과 피니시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올려주기 들 때 임팩트 순간에 헤드가 열리는 것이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른손을 뻗어서 돌려주죠. 현재 루틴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어프로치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죠. 백스윙, 피니시, 백스윙, 피니시, 백스윙, 피니시. 제가 몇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일반 골프로 스윙을 배우고 난 다음에 일반 골프로 어프로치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일부러 저렇게 공을 멀리 친 것이 아닙니다. 일반 골프로 스윙한 것은 백스윙과 피니시가 거의 대칭되게 하기 때문이죠. 또 이렇게도 합니다. 여러분들, 백스윙 했다. 예. 왼손을 완전히 교차시켜서 오른손이 위로 올라가서 헤드가 완전히 닫히게끔 이렇게 어프로치 하죠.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두 개의 공을 쳤을 때 여러분들은 느끼셨을 겁니다. 아, 스윙으로 자세를 잡고 스윙으로 처음 연습한 사람들은 아, 스윙으로 어프로치를 하는구나, 이걸 느끼셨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거 아닙니까? 자, 그 아까는 스윙이 너무 컸잖느냐, 너무 스윙이 컸기 때문에 스윙을 줄여서 하면 안 되겠느냐. 예, 제가 한번 스윙을 줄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예, 십 미터 가겠죠. 한 두 개, 세 개 쳐보겠습니다. 음, 확률적으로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어찌 보면, 예, 어찌 보면, 어, 실수 없이 잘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겁니다. 예. 지금 현재 공이 제법 그래도 잘 붙었죠. 예, 붙었는데, 자, 라이가 좋거나 어느 정도 실력이 돼서 저, 저 정도의 실력이 갖춘다면 일반 골프의 스윙식 어프로치도 어느 정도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의 어프로치를 하려면 여러분 수십만 개의 어프로치를 연습해야 됩니다. 그린 주위에서 일 년, 열두 달 산다고 가정했을 때 오 년, 십 년 골프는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제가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이렇게 어렵게 하지 않아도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골프가 예, 칩샷 올카바에서 제시하는 칩올 골프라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왼손 끌기, 오른손 끌기로 일반 골프로 연습하는 것보다 백분의 일, 천분의 일 정성을 덜 들여서 하나만 완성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칩샷 올카바를 여기 소개하는 겁니다. 자, 일반 골프는 라이가 좋을 때 어느 정도 수달되면 성공 확률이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라이가 나쁠 때입니다. 제가 라이가 나쁜 곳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잔디가 하나도 없고 맨땅 형식이 되고 거의 라이가 없으면, 없어서 클럽 페이스가 공 밑으로 파고 들어갈 수 있는 여지가 없으면 거의 대부분 골퍼들은 실수를 합니다. 예, 급한 나머지 공을 쳐야 되기 때문에 예, 일반 스윙을 하면 공 밑으로 클럽 페이스가 파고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top ball 내지는 뒷땅을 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뒷땅 치면 어떻습니까? 예, 백타를 깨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뒷땅을 치면 무조건 한타 이상이기 때문에 더블 보기 이상이죠. 어프로치 상황에서. 음. 여러분들 뒷땅은 무조건 없애야 됩니다. 자, 또 라이가 이렇게 안 좋을 때는 의, 의식적으로 혹은 무의식적으로 공을 잘 걷어 올리려는 생각 때문에 급해집니다. 급해지기 때문에 잘 맞은 공도 결국은 온탕, 맹탕, 그린을 넘기거나 탑볼을 쳐서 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뒷땅을 안 치려고 공을 걷어 올리거나 아니면 공을 잘 보내려는 생각 때문에 결국은 탑볼을 치게 되는 겁니다. 뒷땅이나 탑볼이나 결과는 같은 것이죠. 자, 제가 그러면 칩샷 올카바에서 뭐, 뭐, 뭐 일반 골프와 다른 것이 있느냐? 똑같은 상황에서 제가 왼손으로 어프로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칩샷 올카바가 추구하는 골프는 쉬운 골프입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일반 골프는 뒷땅을 치고 탑볼을 쳐서 엉망 골프가 됐지만 칩샷 골프는 간단하게 왼손 하나 끌고도 일반 골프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냈습니다. 오른손도 마찬가지겠지만 왼손 의지로 이렇게 어프로치를 하고 왼손 끌기, 히프 끌기로 어프로치를 하면 여러분들은 참 좋은 어프로치, 숏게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일반 골프로 여러분들 연습장 가서 배운 스윙 가지고 또 그거 다시 또 숏게임을 하고 해서 많은 시간 버리지 마시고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모든 많은 분들한테 칩샷 올카바라는 이런 아름다운 골프 이론을 널리 전파해서 모두가 고생하지 않고 쉽게 쉽게 골프할 수 있는 것을 전파하고, 여러분들도 굳게 믿고 일반 골프로는 아, 골프 어렵구나, 칩샷 올카바 골프로는 쉽구나, 칩올 골프를 믿고 이렇게 편안하게 숏게임을 하시기 바랍니다.